수년 전 한 학생이 어머니랑 같이 학원에 들어왔습니다. 예비 고1 입학을 앞둔 중3 겨울방학 시점인데 중학교는 서울의 대치권이 아닌 다 타 지역에서 전교 1등으로 졸업을 했다고 했어요. 첫눈에 보기에도 굉장히 모범생 스타일이었고 얼굴도 귀염상이었습니다. 특히 과학 공부에 본인이 관심이 많아서 중학교 때는 대학생 형과 물리 과외도 재밌게 열심히 했다고 했어요. 본인이 공부 욕심도 있어서 방학 동안 저와는 화학과 생명과학 두 과목 선행 수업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재미있게 수업을 잘 했고요. 이제 고등학교 입학을 해서 내신 준비를 해야 해서 통합과학 공부를 시작을 했어요. 중간고사를 봤는데 결과가 안 좋을 수가 없었죠. 기억은 자세히 안 나지만 거의 만점 받고 전교 몇 등을 했었던 것 같아요. 문제는 이 학생이 대치권 출신이 아니어서 주위 아이들과 어머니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발빠른 같은 학교에 다니는 철수 어머니의 연락이 학원으로 왔고요. 철수가 다니는 수업에 더 열심히 하는 좋은 친구들을 넣고 싶으신 마음이었는지 공부 잘하는 친구들도 곧 몇 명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철수의 두 번째 기말고사는 중간고사보다 성적이 훨씬 잘 나와서 어머니도 만족하고 그렇게 1년을 잘 다녔던 것 같아요. 철수는 대치 키즈들의 흔한 영재고 수업도 했었고요. 머리도 꽤 좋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만 어머니의 요구사항은 아이를 꽉 잡아주세요. 빡세게 해주세요. 철수는 제가 집에서 맛있는 거 먹이고요. 건강 다 챙길 테니까 시험 관리만 잘해주세요. 였습니다. 철수도 물론 잘하고 싶어 했고요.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친구들과 같이 수업을 한다는 부분에서 굉장히 만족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요. 아이가 학원 숙제니 학원 시스템을 너무 잘 파악을 해서인지 숙제를 많이 내어도 그냥 해야 되는가 보다 하고 불만 없이 하려고는 했지만 빡빡한 학원 스케줄에 학교 동아리 보고서 등등에 시간이 부족한 1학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숙제를 꼼꼼히 하지 못한다는 것. 깊이 생각하고 암기하고 짚어가야 할 부분들을 겉핥기식으로 넘어간다는 것. 아이의 성향이었는지 아니면 시간과 역량 부족이었는지 숙제 채점을 하다 보면 중간에 구멍이 뻥뻥 나 있다는 것. 그야말로 정신없는 1학년 남학생의 모습이었어요.
1학년을 마치고 2학년 올라가던 시점에 철수는 조용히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1학년이 끝나자마자 철수의 어머니는요, 학교별 팀 수업을 꾸리기 시작하셨고, 이런저런 이유로 그 학교 내신으로 유명한 다른 선생님의 팀 수업으로 옮겨갔다고 해요. 그렇게 철수가 잊혀져 가고 있었는데 1년이 훌쩍 넘은 시점에 철수 어머니께서 전화가 오셨습니다. 철수는 이제 고3 2학기였고요. 제가 수업하지 않는 타 과목을 과탐으로 선택을 해서 그 과목에 1대1 수업을 연결해 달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당시 저희 학원에서 수년째 수업하시던 선생님을 연결을 해드렸는데요. 선생님 말 학생이 기본 개념이 너무 안 되어서 처음부터 진행해야 한다고 쉬운 교재를 가지고 오라고 하셨답니다. 물론 철수의 모의고사 점수들도 너무 낮게 나오고 있었어요. 사실 저도 좀 놀랐었고요. 철수는 IQ도 높았고 어머니가 그렇게 열심히였고요. 아이가 반항을 하는 스타일도 아니었는데 왜 그럴까 싶었지만 어머니들 이거 아셔야 합니다. 과고 영재고 준비 수업은 장단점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요. 아이는 영재고 준비를 한 것이지 영재고에 합격을 한 것이 아닙니다. 머리가 굵어지지 않은 아이에게 어설픈 영재고 수업을 시키면 아이는 들은 풍월만 많고 자신이 많이 안다는 착각과 교만에 빠지게 됩니다. 공부는요, 지루한 과정의 연속이에요. 머리가 좋은 아이들이 어려운 수학 문제, 과학 문제를 어려서부터 과다 노출이 되면은 추후에 그 정도의 자극이 주어지지 않은 공부는 견딜 수가 없어요. 내신에 필요한 지루한 암기, 꼼꼼한 복습 과정을 견딜 수 없는 체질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결국 철수는 어머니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렇게 쉬운 교재로 고3 수업을 하시는 선생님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던 건지 아니면 자존심이 상했던 건지 수업을 바로 드랍을 했습니다. 또 철수의 연락을 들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1년 후, 2년 후, 3년 후까지 저는 종종 대치동 길에서 가방 메고 다니는 철수를 보았습니다. 눈이 마주칠 때는 인사도 했고요. 못 본 척 해줄 때도 있었어요.
지금은 어디 외국에 나가 있는 듯 철수 카톡 프로필에 업데이트가 되더군요. 유학을 간 것인지, 어학연수를 간 것인지, 여행을 간 것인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경제력이 있어서 유학을 갔다면 그나마 정말 다행이고요. 제 기억 속의 철수는 1학년 때 귀엽고 앳되고 착한, 숙제하기 싫어서 투덜대지만 그래도 억지로 해왔던, 또 때로는 한 장씩 고의였는지 실수였는지 건너뛰고 했던 꼬맹이였는데 머리도 좋고 공부를 안 한 것도 아니고 가정에서 지원이 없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철수의 국내 입시는 왜 그렇게 힘이 들었던 것일까요?